진짜 막 하는 중. 어 됐다. 막 하니까 됐다.
와, 나이스!
오케이, 성공!
오케이. 오케이. 어 뭐야.
성공!
아 뭐야 이 단계도 있어. 아이씨.
아!
아니 이 단계가 왜 있어. 한 번 했으면 된 거지.
<laughs>
아니 이 단계는 좀 좀 아니지 않나.
킹치웠나? 킹치웠나?
아니 이 단계는 좀.
우리 루다 잘한다.
잘한다!
우리 루다 잘한다.
잘한다! 잘한다!
잘한다.
진짜 막 하는 중.
잘한다!
잘한다.
잘한다! 루시안 한 게 뭐야?
음.
됐다 됐다.
나이스!
와!
아 삼
킹치웠나?
삼 단계.
단계도 있어. 아, 아 삼 단계도 있어.
잘한다. 잘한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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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삼 단계야.
우리 루다 잘한다.
아니 언제 끝나 이거. 왜 끝이 안 나? 단계가 몇 단계까지 있는 거야?
파이팅.
오 단,
개웃기네.
삼십오 단계까지 저희가 준비해놨습니다.
오 단계 있는 건 아니야? 아니 진짜 싫어요.
사 단계도 있으면
당...
아, 너무너무 야시.
킹치웠나? 하나만 더.
킹치웠나. 맞아, 말은 막 응원하는데 핸드폰 하고 있어.
어.
아, 잘한다 우리 딸.
잘한다, 잘한다.
<laughs> 잘한다. 화이팅이야.
옆, 어, 옆에 막 동생들이랑 놀고 있고.
엄마 응원할게. 음, 이따 점심 뭐 먹을 거야?
어.
<laughs> 잘한다 우리 딸.
아.